자, 무슨 어둠의 택시라는 공포 게임이라는데, 뭐야, 왜 못 가? 근데 여기 도로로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어둠의 택시인 거 보니까 무슨 택시 같은 게 오나봐. 이거 뭐야? Missing? 뭐야? 어? 왔다 뭐. 야, 택시 왔다, 택시.
뭐였지?
그냥 가는데? 아니, 여기 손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가버린다고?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줌, 줌인 확대가 되네 이렇게. 아, 가까이 보니까 이렇게 보이네. 어... 백오십 엠 무겁다고? 아무튼 여덟 살 아이가 실종됐...
안녕하세요.
누, 누구세요? 아니, 누, 누구세요 당신? 저, 저 나가고 싶은데요? 아니 뭐야? 몽크의 절규?
음...
어! 오이 깜짝이야. 씨, 뭐야? Hello, what are you doing here at this time of night? 택시. Yes. 그래. 제 아무튼 그래요. 어, 뭐야? 택시가 불에 탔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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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지멋대로 움직여 이거? 아니 뭐야, 지멋대로 움직이는데? 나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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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저 마우스만 움직이거든요? 마우스만 움직이는데 이거 뭐야? 지멋대로 움직여? 아헤이, 에헤이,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저기요, 어떡하라는 건데?
잠시 후.
어, 뭐야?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갑자기 택시가 왔네. 이걸 타야 된다는 건가?
뭐지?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사고 났어. 야, 뭐야? 저거 멧돼지야? 저기 무슨 돼지 같은 새끼가 있어요. 아, 이거 욕이 아니에요. 아, 돼지 같은 동물들이 이렇게 세 마리가 쓰러져 있어요. 그리고 나는 사고로 죽은 거야? 아니면은 난 나 혼자만 산 거야? 택시가 이렇게 불타고 있는데 나만 산 건가? 아니면 여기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건가? 여기 앞에 길이 있거든요 지금. 돼지야. 아, 로드킬 당했어 돼지들. 야, 저기 커 보이는 돼지가 엄마 돼지. 저 두 마리 새끼 돼지 같은데 아무튼 운이 안 좋은 돼지들이야. 잘 있어 돼지들아. 아 몰라, 가 그냥. 저기 앞에 뭐가 있어요? 저기 앞에 무슨 뭔가 집 같은 게 보여요 지금. 야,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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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 결국에. 이게 끝이네. 예, 이게 끝이에요. <laughs>